이리야. 뒤집으려고. 헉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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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뒤집으려 그래? 오늘 뒤집는 날이야. 오, 뒤집으려 그래. 오늘 뒤집는 날인가 봐. 이현아. 침대라서 잘 안 되지? 오, 오, 세상에. 침대라서 자꾸 반동이 돼. 오, 잘하고 있어, 근데. 이야, 거의 다 뒤집어. <laughs> 그 와중에 카메라는 봐. 자, 오, 그래. 이현이 뒤집는 모습 엄마가 증거로. 아이고, 튕겨나갔어. 다시 한 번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